아니 한국 대회 우승 뭐야?
대회 우승하면은 주는 친구예요.
아, 이게 오늘 이 멤버가 여러분들 모이게 된 이유를 좀 알려드릴게요. 예전에 그 광고 하나 했잖아요. 스킬즈벌트라고. 이분들이 참가를 해가지고 1등을 하신 분들이 예선전에서 이기시고 오신 분들이거든요. 해피님, 그 예선전 난이도가 어땠나요?
존버하면 1등이에요.
존버핸드 1등 했다고요? 여러분들 이게 상금이 작은 것도 아니거든요? 상금이 내가 알기로 4천만 원인가 그런데 듀오면은 한 사람당 한 6천만 원씩 아닌가? 이거 스포르타 선수 너무 유력한 거 아닌가 이렇게 되면은?
에, 아니죠. 저보다 잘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, 아마.
오케이, 그러면은 우리 3쿼드로 go. 어차피 듀오 게임이라 인원이 많이도 필요 없거든요?
오케이.
스포르타 선수 저 캐리, 쌉캐리죠. 일단 우리 킹포르타 선수한테 따라가고. 해피님 실례지만 나이가 몇 살이에요?
저 잼민이.
<laughs> 잼민이에요? 만약에 본인이 우승해서
기절이야?
오케이. 만약에 본인이 우승해서 상금 4천만 원 가져가면 어떻게 할 거야?
엄마한테 줘야죠.
기절?
엄마한테 줄 거예요?
네.
이야.
효자네, 효자. 다 잡았어요. 다 잡았어.
잼민이가 4천만 원이면은 분식집을 사귀는데요, 그냥?
전교생한테 치킨 한 마리씩 돌려도 개남네 그냥. <laughs> 야, 클래스 개질이네.
와.
아니, 생각해보니까 스포르타 선수도 학생이잖아.
아, 그쵸. 네.
아니, 고등학생인 걸로 알거든요, 제가 알기로.
전 성인 아닙니다, 아직. 예.
아니, 고3이 4천만 원 타서 어디다 쓰려고.
부모님 좀 드리고 모아야죠, 돈.
여러분들 그 제가 광고한 게 참여 많이 안 했더라고 생각보다. 예선도 꽉 안 찼었다며 사람들이.
네.
만약 새드님이 나가서 4천만 원을 받았다면 무엇에 썼을지.
나 4천만 원 있으면 우선 모배 현질 한 1,000만 원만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또 대회 우승하고 왔잖아 스포르타 선수는.
아, 맞죠.
어땠어요? 소감 한번 들어보자.
거의 운으로, 마지막 경기 운으로 이어가지고 1, 2, 3등이 다 1점 차였거든요.
아, 개빡셌구나. 생각해보니까 지금 엄청난 사람이야 생각해보면은. 이 핸드폰 하나 가지고 대회 짱 먹고 지금.
어, 뭐야, 빡빡거리는데?
앞에 앞에 앞에. 나이스. 하나 더.
오른쪽? 오른쪽 라스트, 나무.
나이스.
나이스.
오, 나 구세주야? 나 여기 대회
어, 하나 더. 보시다, 볼.
내가 대회 우승자를 지금 살리는 거야?
죽지 않아요.
아, 맞아. 나 그거 궁금해. 선수들 사이에서 MG3는 약간 어떤 느낌이에요?
개사기.
<laughs> 그냥 말도 안 되죠, 그냥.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었어.
네.
이제 바위 뒤에?
오, 뭐야. 양각.
Enemies ahead.
저쪽이에요.
일단 안 되죠?
오.
오, 어디야?
맞아.
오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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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게 없는 것 같은데.
나이스.
나도 한 거 없어. 나도 그냥 없어갔어.
에란겔 한번 갈까요?
오, 좋죠. 대회 연습할 겸. 세계대회 한국 신기록 세운 가포르타라고? 그게 뭔 소리예요? 나 들어보자 그거.
최종 순위가 역대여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. 예.
한국에서는 가장 높은 순위에 올라간 거 아니에요, 그죠?
예.
다음에 1등?
오케이, 오케이.
애들 보인다, 애들 보인다. 많이 보여요?
오케이, 오케이.
양각 잡을게요.
에미사고.
저기 딴 데도 있네요?
네.
컨테이너 앞에 두 명. 와, 여기 숨어있다.
확kill 내네.
컨테이너 사이사이에 한 명씩 있어요, 조심.
해피님, 저 빼고 와주셔야 돼요.
나이스.
뚝배기.
나이스.
한 명 죽었는데 그냥 해야 되나?
듀오 때도 한 명 죽을 수 있는데.
아, 맞네. 아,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네. 그러면 해피님이랑 저랑 지금 맞춰보는 걸로 가죠.
예.
안 되죠? 냐?
발꼬락?
아, 벌써
하나 더, 하나 더.
또 있어요?
아니, 이분 진짜 존버로 올라왔네. 어떻게 올라온 거야? <laughs>
운빨, 운빨.
아니, 세계대회를. 와, 레전드다. 근데 아, 저 다음 판에 알려주세요. 존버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?
가는 대로 자기장 다 붙는 거 아니에요, 막?
앞에, 앞에, 앞에 보여요?
아, 잠깐만.
야, 1대4.
어?
야미. 안 되죠?
오!
야, 나이스.
오!
<laughs>
우와, 나이스.
너무 불리하다 우리 자리가. 일단
불리한 자리에서 1대4를?
이거 쟤네가 너무 방심한 거야. 그리고 해피님이 일단 앞에서 다 막아줬어. 저한테 빨리 그 존버의 기술 한번 보여주시죠. 지금 저희 둘이 남았을 때 지금 해야 될 것 같으니까. 여기, 야, 여기 끝났어. 야, 끝났어. 야, 길리 슈트 나왔어. 야, 끝났어.
와, 존버의 끝판왕인데?
보여줘. 존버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 한번.
와.
자기장 끝에 걸쳐있어요. 이러고 있는데.
자, 따라갈게.
네.
따라다닐게. 나 어차피 킬 다 먹었어. 저런 건 어떻게 무시해요? 그냥 안 가?
아니, 쫄아서 여기 있어요.
<laughs> 쫄아서 이러고 있어요? 아, 나 궁금한 거.
네.
그러면 예선전 그 우승한 거는 몇 킬 했어요?
1라운드 때 3킬하고 3등이었나?
3등.
2라운드는 별로 잘 못했는데.
2라운드는 잘 못했는데 어떻게 들어왔어?
자기.
와.
오,
깜짝 놀랐네.
오,
멀리 쏘네? 옥상인가? 이렇게 맞으면 어떻게 해요? 보통.
쫄았으니까 여기 누워있.
어?
어, 뭐야.
아, 뭐야.
어디서 쏘는 거야?
Enemies ahead.
난 보이지도 않아.
아, 저 위에 있어요, 저 위에.
살릴 수 있어요, 저? 못 살리죠.
아니요, 아니요. 네.
하나는 맞아 죽고 해피님도 맞아 죽고. 우와! 우와! 아니, 대회 우승자님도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?
네?
지금 아마 적으로 만날 거란 말이야? 어떻게 생각해요? 감당 가능해?
존버해야죠.
<laughs> 미라마도 하죠? 미라마도.
네.
네.
아시아 미라마 일단 개빡세거든요. 한번 해보죠.
나이스.
이거 해피님이 진입해주세요. 3층에 하나 들렸다. 사운드.
네.
5층에 있는 것 같아요, 5층.
오케이.
소리.
5층 사운드. 5층 두 마리 사운드.
폭 하나 까볼게요.
오.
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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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
저,
이거 어떻게 뚫는지 봐야겠다.
폭 하나 던질게요. 바로 갑시다, 이거 터지면. 오! 하나 기절.
기절. 존버로 잡을 수 있겠어요, 스포르타? <laughs> 나 좀 걱정인데?
아, 아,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죠.
<laughs> 아, 스포르타 죽을 때까지? 나도 적으로 만나면 기원해야겠다. 일단 flare gun 올라온다. 가죠?
풀건 갑시다, 350.
예.
여기 있어요. 노란
얘 컷. 하나인데?
나이스.
하나예요, 하나.
앞에 차?
오케이, 체크.
세웠어요? 많은 거? 이쪽에 한 팀 있어요.
Marked a location.
오케이. 하나 뛰는 거 봤어요?
예.
이쪽 집으로 갔어요, 이쪽 집으로.
지금?
치킨 10만원.
조심했습니다.
폭 작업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두 명, 두 명. 너무 많아. 확킬 치러 온다.
오케이.
안 치네? 치네.
응.
간다!
아,
나이스!
하나 기절?
오.
보여주나? 나이스!
하나 기절?
나이스!
둘 기절?
둘기절. 나이스!
나이스, 끝, 끝.
보인다.
멀리 하나 기절.
<laughs>
2층에 폭 한번 까고 바로 밉시다. 이명 터지기. 오?
오! 기가 막힌다.
1층에 하나 있어요.
와!
기절.
와! 매드무비 찍어 혼자. 와!
여기 사이가 들.
오!
나이스.
Unbelievable! 이게 세계대회인가? 죽어라! 간다! 뱀! 오!
나도 기절. 끝, 끝, 끝.
나이스! <laughs> 존다. 쟤는 모르는데, 근데? 네, 잡았죠? 와, 에임 봐. 와. 어휴, 들켰다. 쟤네 잘한다. 잘한다, 쟤네. 나이스. 오, 이거 위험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못 받았다, 이거.
왜,
까비, 까비.
아, 까비. 아, 잘했다. 이거 나 살았으면 할만했다, 그죠?
폴레티나.
미라업 재밌는데, 근데?
그러게요.
한 번 더 할래요?
갑시다.